안녕하세요, 공학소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간단한 출사 영상을 남기고 있어요. 지금 보시는 거는 지금 탄도항입니다. 서해에서 좀 그 풍경이 좋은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지금 사진 그 영상에 보이는 세 개의 풍력 발전소가 있잖아요. 이게 바다 위에 있는 건데, 이게 그 간석 시에는 길이 이제 생겨서 지금 보이는 영상의 끝까지 있는 걸어갈 수가 있고요. 지금처럼 만조가 가까워지는 시기에는 바닷물이 올라와서 건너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좀 재밌는 장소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석양이 멋있기로도 유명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일몰 멋있을 줄 알고 촬영을 왔는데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사실 망했어요. 망했는데 뭐 그래도 왔는데 여기 집에서 여기까지 백 킬로미터가 넘는데 뭐 사진 안 찍을 수는 없고, 어 진짜 멋있는 작가분들은 이제 날씨 보고 아예 카메라도 안 꺼내는데 저는 쪼렙이어서 너무 아까워서 일단 사진은 몇 장 찍었습니다. 그거 일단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 보신 것처럼 지금 날씨가 좋지도 않고 아까는 심지어 그 눈이랑 섞인 비까지 왔었어요. 그래서 지금 카메라 니콘 디에스엘알, 아, 미러리스죠. 이 디에스엘알이 입에 붙어가지고 니콘 full frame mirrorless 제트 식스로 촬영했는데 이 물이 많이 묻어서 좀 고장날까 염려도 되는데 카메라보다 제가 이제 찍는 게 더 우선이기 때문에 조금 비를 맞더라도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지금 영상은 제가 이제 촬영을 다 마치고 집으로 가기 전에 이제 가벼운 발걸음으로 영상을 남기는 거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국내 출사지에 다니면서 이제 그 스토리텔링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여행을 이제 시작부터 끝까지 여러분하고 같이 하는 기분으로 이렇게 촬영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이제 영상이 어색해서 제 얼굴도 아직은 안 나오고 하지만 좀 더 다이어트도 하고 좀 가꾼 다음에 제 얼굴도 보여드리고 여행지의 멋진 영상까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어두운데 갤럭시 노트 에잇으로 촬영하니까 밝게 지금 찍히고는 있는 거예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가 됐는데 겨울이어서 굉장히 어둡습니다. 일단 탄도항의 이제 짤막한 그 여행 클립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혹시 여행지 이 탄도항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댓글 아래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고맙습니다.